정리가 됐고, 필요 조건, 충분 조건 이런 거는 뭐 완벽하게 알고 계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절대부등식이라고 하는 개념. 절대부등식에 반대되는 개념은 우리가 잘 사용하는 용어는 아니지만 조건부등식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 조건부등식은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이엑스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 부등식을 풀어보면 양변 이로 나눴을 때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맞습니까? 그 조건부등식이라는 건 뭐냐면 특정 범위에서만 성립할 수 있는 부등식을 조건부등식이라고 부르고, 절대부등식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항상 성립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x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걸 뭐라고 부르도록 하겠다? 절대부등식이라고 부르도록 하겠다. 자, 그래서 이런 부등식을 증명을 하게 될 건데, 첫 번째 나와 있는 건 여러분들 다 아는 겁니다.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당연히 A가 C보다 크고, A가 B보다 클 때 똑같은 걸 더하거나 빼거나 해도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 않고, C가 양수라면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데 음수가 되는 경우에는 이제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게 되겠죠. 그 다음에 대소관계를 물어볼 때 A가 B보다 크다는 건 A 빼기 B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증명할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생긴 요 표현이 있죠. 저거 뭐냐면 화살 양쪽으로 쏘는 거예요. 필요충분 조건입니다. 필요충분 조건은 동치라고 했죠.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이 완전히 똑같은 얘기라는 겁니다. A가 B보다 큰 걸 보여도 되고, 아니면 A 빼기 B가 영보다 큰 걸 보여도 상관이 없다. 오케이? 그런데 여러분, A가 B보다 크면 A제곱이 B제곱보다 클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왜냐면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이면 오히려 B제곱이 더 커지거든. 그래서 얘는 틀린 말인데 그게 맞는 말인 경우는 A하고 B가 얼, 언제일 때만? 양수일 때만. 그래서 양수일 때는 제곱을 통해서 혹은 B를 통해서 계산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 하는 방법적인 측면 정도만 알아두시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진짜 배워야 하는 절대부등식인데 패턴이 되게 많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저런 절대부등식이 있는데 실제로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건 아래쪽에 있는 두 개입니다. 칠 번하고 팔 번. 그래서 칠 번은 뭐냐면 산술기하 평균, 그 다음에 팔 번은 코시슈바르츠 부등식, 이렇게 이름 붙여져 있는 녀석을 우리가 가장 문제 속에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건데, 산술기하는 이런 겁니다. 다시 한번 옆에다 써보면 A가 양수, B가 양수일 때, 아무 때나 되는 건 아니고 A하고 B가 둘 다 뭐일 때만? 양수일 때만. 뭐가 성립하냐면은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이분의 A 더하기 B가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clears throat> 라고 하는 게 성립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산술기하 평균이라고 부를 겁니다. 오케이?
근데 그게 성립한다고는 했는데 밑도 끝도 없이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잖아. 그래서 지금부터 증명을 한번 해볼 건데 어렵지 않습니다. 뭐냐면 A가 있고 B가 있는데 A하고 B가 둘 다 양수니까 그 A, B를 어디에다 갖다 집어넣어도 괜찮을 것 같냐면 루트에다 갖다 집어넣어도 괜찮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루트 A가 있고 루트 B가 있는데 루트 A, 루트 B 모두 양수고 루트 A에서 루트 B를 갖다 뺀 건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몰라요. 왜냐면 A가 큰지 B가 큰지 모르니까. 심지어는 A랑 B랑 만약에 같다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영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은 실수의 제곱이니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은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가 되겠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그래서 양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넘겨주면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요 관계가 성립하게 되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부르도록 하겠다? 산술기하 평균이라고 부르도록 하겠다. 오케이? 근데 이 절대부등식이 성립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등호 성립 조건인데, 왜냐면 이게 A 더하기 B의 관점에서는 최소값이 이 루트 에이비가 된다는 이야기거든. 그러니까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은데 정확히 이 루트 에이비가 언제가 될 때, 그러니까 최소를 찍을 때가 언제인지가 궁금한 거잖아. 그래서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큰 게 아니라 A 더하기 B가 정확히 이 루트 에이비가 될 때의 상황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거꾸로 증명 과정에서 보시면 여기 지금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가 된다는 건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가 영이 된다는 이야기고, 그거는 여기 써져 있는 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영이 된다는 이야기고, 그래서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영이 된다는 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안쪽에 들어있는 게 영인 거고, 루트 A랑 루트 B랑 같을 때, 다시 말해 제곱을 해가지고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한다. 요렇게 정리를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A와 B가 모두 양수일 때 <clears throat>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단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한다. 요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됩니다. 이게 뭐다? 산술기하 평균이다. 오케이? 두 번째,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얘는 A, B, X, Y가 위에처럼 양수 조건이 아니라 그냥 실수일 때입니다. 그랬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제곱식 두 개를 갖다 더한, 곱한 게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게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이에요.
그럼 또 밑도 끝도 없이 갖다 써놨으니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이걸 증명하기 위해 어떻게 할 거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에서 뒤쪽에 붙어있는 ax 더하기 by 전체 제곱을 갖다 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뺐는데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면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것보다 크거나 같은 게 맞는 말이 되는 거겠죠. 전개시켜 보시면 a제곱 x제곱, a제곱 y제곱, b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 빼기 a제곱 x제곱, <clears throat> b제곱 y제곱, 이에이비엑스와이 해서 날아갈 수 있는 게 a제곱 x제곱, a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 b제곱 y제곱. 남는 건 ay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와이 bx 마지막 더하기 bx 전체 제곱 해서 ay 마이너스 bx의 전체 제곱이 돼버립니다. 완전 제곱식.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아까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a제곱 b제곱 x제곱 y제곱이 ax 더하기 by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이때도 필요한 거는 뭐냐면 등호 성립 조건. 단 등호가 언제 성립하겠느냐? 얘가 얼마일 때? 영일 때. ay 마이너스 bx가 영일 때, ay가 bx일 때. 그래서 나눠서 정리하면 a분의 x가 b분의 y일 때. 그래서 a 제곱, b 제곱, x 제곱, y 제곱에서 어떤 b가 성립할 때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확장되면 세 개짜리 버전도 있습니다. a제곱, b제곱, c제곱, x제곱, y제곱, z제곱. 한 개 ax 더하기 by 더하기 씨제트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고, 단 등호는 마찬가지로 b들이 일치할 때 a분의 x, b분의 y, c분의 z 일 때 성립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될까요? 그래서 지금까지 쓴 요 얘기들을 실제 문제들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이 공식을 적용하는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넘어가셔서 구 번부터 보겠습니다. 양수 엑스와이 라고 하는 표현이 있으면은 산술기하일 확률이 되게 높아요. 산술기하가 뭐였냐면 A가 양수, B가 양수일 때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 거냐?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저 괄호에 있는 식을 갖다가 전기를 좀 시켜보시면 얘는 엑스와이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엑스와이분의 육십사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한 번 더 엑스와이, 엑스와이분의 육십사 더하기 이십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얘랑 얘랑 봤을 때 X하고 Y 둘 다 양수니까 X하고 Y를 갖다 곱한 것도 양수죠. 그래서 엑스와이를 위에 있는 A, 그 다음에 엑스와이분의 육십사를 B로 생각해가지고 이 루트 에이비 이렇게 산술기하를 적용할 수 있을 거고, 뒤에 있는 이십은 따로 더해져 있었던 거니까 추가로 더한다. 그러면 날라가고 루트 육십사는 팔이니까 십육 더하기 이십은 삼십육이다. 최소값이 얼마가 되는 거다? 삼십육이 되는 거다. 이해되세요? 산술기하를 쓸 수 있는 형태로 고친 다음에 결론을 내리는 건데, 여기서 물어보잖아. 언제? 엑스와이가 얼마일 때 최소가 되느냐? 다시 말해 산술기하에서 등호 성립하는 조건이 언제냐? 언제 성립한다 했습니까? 지금 엑스와이하고 엑스와이분의 육십사를 이용을 해서 산술기하를 썼는데 그 두 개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고 얘기했었죠. 양변에 갖다 곱하시면 엑스와이 전체 제곱이 육십사일 때 팔, 팔이 육십사니까 플러스 팔이거나 마이너스 팔인데 엑스와이는 분명 양수였어야 되기 때문에 엑스와이가 팔일 때 최소값 삼십육을 갖는다. 두 개를 갖다 더하면 사십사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구 번이었고요. 십 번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 괜찮습니다. 왜냐면 x 더하기 일은 영보다 크거든요.
산술기하를 쓰려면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양수 조건이 있어야 된다 했잖아. 오케이? 그래서 x 더하기 일이 양수야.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도 조금 고쳐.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분의 사, 마이너스 일. 그러면 x 더하기 일도 x 더하기 일분의 사도 다 뭐가 되는 거다? 양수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저 두 개를 갖다 더한 게 뭐보다 크거나 같냐면 이 루트 에이비, 이 루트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분의 사 하고 원래 있었던 마이너스 일 뒤쪽에 더 해놓자. 그러면 짜잔 날라가서 얼마가 되는 거냐면 삼이 되겠죠. 그래서 다 갖다 더한 거의 최소값 얼마? 삼. 또 물어봅니다. 언제? 산술기하에서 등호 언제 성립하냐? x 더하기 일과 x 더하기 일분의 사가 같을 때. 양변에 x 더하기 일을 갖다 곱하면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사일 때, 그런데 x 더하기 일은 양수니까 x 더하기 일이 이일 때고, 그건 x가 얼마일 때입니까? 일일 때. 두 개 갖다 더하면 사가 된다. 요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세요? 아마 여러분들을 계속 괴롭힐 겁니다. 근데 공식에 익숙해지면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십일 번. 그 절대부등식에서 배운 거 두 개밖에 없잖아. 코시슈바르츠랑 산술기하. 근데 이번에도 산술기하 쓸 겁니다. 왜냐면 문제 제일 처음에 뭐라고 나왔냐면 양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양수 조건 갖고 있으면 산술기하. 그래서 여기 삼 엑스, 이 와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 그래서 육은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인데 삼 엑스랑 이 와이 둘 다 양수니까 얘는 이 루트 두 개 갖다가 곱하면 육 엑스와이가 되겠죠. 그래서 양변 이로 나누면 거꾸로 루트 육 엑스와이가 삼보다 작거나 같은 것이고, 양변 제곱하면 육 엑스와이가 구보다 작거나 같은 것이며 육으로 나누면 엑스와이가 육분의 구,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은 것이다. 결과적으로 x하고 y 갖다 곱한 거의 최대값이 얼마가 된다? 이분의 삼이 된다. 언제? 또 뭐 물어보는 거냐면 산술기하에서 등호 성립하는 거 물어보는 거잖아. 그래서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그랬냐면 두 개. 삼 엑스랑 이 와이랑 같을 때. 근데 삼 엑스하고 이 와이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육인데. 삼 엑스랑 이 와이랑 같다면 둘 다 얼마가 돼야 된다? 삼이 돼야 된다. 다시 말해 x가 일이고 y가 이분의 삼일 때. 얘가 일, 얘가 이분의 삼 갖다가 집어넣고 계산하면 될 것이다. 오케이? 마지막입니다.
자, 아까랑 달라요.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실수 xy. 양수 조건 없죠. 뭐 쓰자? 코시 슈바르츠. 실수 조건이기 때문도 하고 그 다음에 제곱식이 나와 있으면 보통 코시 슈바르츠를 이용을 해서 계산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면 a제곱, b제곱, x제곱, y제곱 한 개 ax 더하기 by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려면 요 식에서 봤을 때 a가 삼이고 b가 이가 되어야 되겠지. 그래서 저 위에 코시 슈바르츠라고 한 녀석에다가 a에다가 삼, b에다가 이 갖다 집어넣어 주시면 삼의 제곱, 이의 제곱, x제곱, y제곱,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전체 제곱 이렇게 표현될 것이고요. 거꾸로 돌려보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전체 제곱이 얘가 십삼이죠. 그 다음에 이백팔입니다. 이공팔은 소인수 분해를 좀 해보자면 이렇게 되어가지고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십삼이거든요. 얘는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십삼의 제곱 사 곱하기 십삼의 다시 전체 제곱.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냐면 오십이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전체 제곱은 오십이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정리해 보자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오십이보다 크거나 같고 오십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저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라고 하는 녀석의 최대값은 얼마가 되는 거다? 오십이가 되는 것이다. 근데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거는 산술기하에서 물어봤던 거랑 똑같이 또 뭘 물어보냐면 언제냐고 물어보는 거죠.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 등호는 a분의 x하고 b분의 y가 같을 때. 지금 a가 삼이고 b가 이인 거니까 삼분의 x하고 이분의 y가 같을 때. 다시 말해 크로스하면 이엑스랑 삼 와이랑 같을 때 성립하는데 이엑스랑 삼 와이랑 같다는 건 x가 이분의 삼 와이가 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x 대신에 갖다 집어 넣어보시면 이분의 삼 와이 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백팔이고 사분의 구 와이 제곱 그 다음에 그냥 y제곱이니까 사분의 십삼 와이 제곱이 이백팔이고 그 다음에 y제곱은 이백팔에다가 십삼분의 사를 갖다 곱한 거니까 계산해 보시면 팔의 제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y가 얼마일 때? 팔일 때. 물론 아까랑 다르게 실수 엑스와이라고 했으니까 y가 팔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팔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뭐 찾고 있는 중이에요? 최대값 찾고 있는 중이니까 양수 쪽에서 나오겠죠. 그리고 y가 팔이니까 갖다 집어넣게 되면 x는 십이일 때. 그게 각각 알파랑 베타가 되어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계산하면 된다. 답은 칠십이가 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